여러분들 제일 많이 키우고 계시는 바로 그 색깔의 일일초. 저는 왜 매일초라고 안 붙이고 일일초라고 붙였는지 참 그게 조금 좀 이름에 약 꼭 검정깨, 검정깨 할 만해요. 씨앗이 딱 떼보면 검정깨 할 만했습니다. 씨앗 번식도 하고 겨울에 월동은 안 되지만 전국노지 월동이 안 되고 겨울에 넣었다가 다시 내놓으면 됩니다. 자, 꽃도 잘 피고 이쁘고, 이거 연분홍색이고 이제 빨간색, 흰색도 있고 아무데나 잘 크고 여름에도 거의 하루에 매일 꽃 하나씩 안 붙어 있는 날이 없어서 일일초라는 이름이 붙은 바로 그 꽃 다 좋은데 월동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십 도 전후가 되면은 이제 사그라들기 시작하고 서리 맞으면 그냥 완전히 그냥 꼬부라져죠. 그래서 지금 아직은 여기 처마 밑에서 이제 꼬부라지진 않았는데, 오늘 이거 보관하는 방법, 월동 장소 십 도라고 그랬죠. 십 도 이하 안 떨어지면 돼야 된다 그랬죠. 보관 방법 뭐 늘 얘기하죠 항상. 베란다 꽃은 안 펴도 상관없죠. 뭐 보통 이십오, 이십오 도 정도 돼요. 꽃이 잘 피니까 그건 문제가 아니고, 베란다라든지 다용도실이라든지 이제 발코니 같은 데는 뭐 오픈되어 있으면 안 됐을 거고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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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라스는 안 되고 이제 발코니는 뭐 베란다나 똑같은 거니까 상관이 없고, 뭐 이거는 이제 이파리가 쏟아져도 상관없어요. 이게 이파리가 쏟아져서 보관하다가 잎이 다 쏟아지고 이 대만 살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사피니하고 비슷해요. 그래서 이거 그냥 여기 이렇게 덤성덤성 자르세요. 이렇게 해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두고 그냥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싹 잘라버리세요. 십 센티미터 두고 그냥 한 뼘 정도 두고 그냥 싹 잘라버리세요, 겨울에. 그래가지고 그냥 안에 좀 뭐한 말로 그냥 한쪽에다 밀어놓으세요. 처박아 두시면 이파리 다 떨어져도 이 대만 살면 돼요. 이것도 물이 꽤 많기 때문에 이 대가 잘 안 죽거든요. 뭐 보름 이십 일에 한 번만 줘도 돼요. 지금 이렇게 살아있을 때도 이 정도로 물을 안 줘도 사는데, 이 이파리도 그렇고 얘는 그렇게 물을 자주 안 줘도 잘 살기 때문에 꽃도 잘 피고. 그냥 어떻게 하냐면 요거 자를게요. 요거 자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한 뼘 정도 그냥 뚝 자르세요. 이렇게 뚝 잘라. 그래가지고 꽃꽂이도 한 번에 해드릴게. 이거 여기, 여기 씨앗 있잖아요. 씨앗 이거 다 따고, 이거 다 씨앗이거든요. 여기 씨앗 굉장히 많이 맺혔어요. 그러면 이거 다 따고 씨앗도 따고 이렇게 따고, 여기 마디 하나 둘 이렇게 두가지고 요 꽃, 항상 그랬죠. 꽃은 따라 그랬죠. 어느 거든지 물꽂이 꺾어져야 되면 꽃은 따버려야 돼요. 왜? 영양이 이리 다 가니까. 그러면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, 한 두 개 정도 묻힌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끊어서 그냥 여러분도 그냥 화분에다 꼽으셔. 화분에다 여기다 그냥 꼽으면 돼. 이렇게 물만 잘 주면 돼요. 온도 이십 도 이십오 도 이상, 습도 육십 퍼센트 이상. 그냥 조그만 화분에다 심어도 돼요. 물꽂이. 자, 플라스틱 컵 같은 데다가, 이건 지금 여기 이제 종이컵이지만 지금 없어서 그런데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. 이렇게. 아셨어요? 끝이에요. 뭐 이십 일, 뭐 삼십 일은 나와. 그러고 심으면 돼요. 그 대신에 요런 씨앗이나 꽃은 다 따라 그랬죠. 다 따야 되는 겁니다. 이거 안 따시면 안 돼요. 예, 됩니다. 간단해요. 이 꺾꽂이는 한번 물꽂이 꺾꽂이는 한번 해보시면 그냥 모든 게 다 똑같아요. 거의. 거의 이거 이제 아직 꽃이 있어서 그런데 이제 다 잘라요. 한 뼘 되고 다 잘라가지고 제가 이제 뭐 다용도실이나 저도 이제 공간이 없어서 또 화장실에 넣어야 되겠죠. 이파리 다 따도 돼요. 다 떨어져도 상관없어요. 귀찮으면 따세요. 그 되지도 않는 거 겨울에 온도도 안 맞고 그런 데다가 그 꽃 보려고 막 애쓰지 마세요. 베란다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냥 놔두세요. 자연에 맡기고 맡겼다가 다 떨어져도 이 대만 안 말르면, 이 대만 마르지 않으면, 누렇게 안 마르면 다 싸웁니다. 농장에 가면 요거 한 마디 두 마디 요거 바싹 잘라가지고 그냥 꼽아요. 거기다 밝은 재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냥, 응? 소독제에 담가가지고, 이거 물이 많아서 또 물을 여기 안 해도 괜찮아. 그냥 꼽아 이렇게 끝난 거예요. 아셨죠? 일일초 버리지 마십시오. 절대로 버릴 거 아니에요. 일일초, 뭐 임파첸스, 사피니아 다 이거 페추니아 버릴 거 아닙니다. 그냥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도 싫으면요 이거 다 뜯어가지고 뜯잖아요. 이거 이거 뜯어가지고 이 줄기를 아까 하는 식으로 그 이렇게 전에 어떻게 보관해? 냉장고에다가, 냉장실에 냉장실, 냉동실 아니고 신문 이런 거 이런 데 물 적셔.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적셔, 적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요. 이거를 이렇게 넣어. 예? 그래가지고 이 비닐봉지에 넣어. 습기가 날아가니까. 여러분들 야채실에 야채 그냥 놓으면 날아가잖아요. 이렇게 하고 그냥 냉장고에 야채실에 넣든지 얼지만 않으면 돼요. 얼지만 않으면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세요. 저온 냉장고에 있으면 더 좋아. 그냥 살아있다니까요. 여러분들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일일초 순치기, 순자르기, 보관법 이렇게 자르는 거 한 뼘 아셨죠? 버리지 마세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